딱 나왔다.
가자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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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, 개미.
자두씨, 자두씨 오세요.
가자. 가자, 가자.
잘 가세요.
잘 가세요. <laughs> 이제 새똥 피해간다. <laughs>
오세요.
가자.
오세요. 잘 가세요.
고마워요. 생명력이 진짜 강하다. 뭐, 가, 가, 가. 저. 아, 나비 저 날아가네. 가자, 가자.
가자.
가자, 가자.
잡혀가는 그녀.
바람을 느끼는 그녀. 뭔가 지나왔나? 어쩌니.
괜찮으세요?
안 볼래요. 사진 찍지 마세요.
<laughs> 갑시다. 이동하세요 다시. 아, 참. 개개거리네.
엄마의 죽은 겨. 아이고, 우리 자두 오랜만에 햇바닥 나오네. 응? 덥나? 햇바닥 낼름낼름거리게. 엄마, 너무 덥다. 시원한 물.
살쪄서.
응. 내 살 안 쪘다. 밥도 안 주고. 나 배고파. 밥 줘. 집에 가줄게. 일로 오자. 가자.
가자.
가자. 가자. 빨리 와. 새끼가 풀떼기를 왜 이리 좋아해요?
<laughs>
간다. 엄마 제일 싫어하는 여러분이 왔어, 자두야, 이제.
가자.
어디 엄마 간대.
어디 가는겨?
자두. 아니, 맨날 아빠랑 그쪽으로 가는데.
가자.
봐봐.
바빠.
이거는 동영상 찍느라고 정신없네. 야, 여기 뭐 있다.
흙인데?
아, 이 강아지 어디로 갔나 보다. 저 저 있네.
오잉?
엄마, 둘이 엄마 여기서 간다.
응. 가자. 아, 갑니다. 집으로.
골고루 나와서.
언제쯤 정상적으로 갈지.
야, 이 민들레 많았구나.
가자, 집으로. 더운가 봐.
시원하지?
<laughs>
나도 여름 시원하지?
햇사장면스.
사람들 그 얘기를.
릴렉스 안아줄까?
응.
어디 있어?
반대쪽 좀.
릴렉스 하세요. 어?
응? 여기 있나?
큰데 있을걸?
아이고, 코 나온다.
주세요. 주세요, 저에게 릴렉스를. 응.
언니, 나 배고파.
<laughs>
난 돌이라도 씹어 먹을 수 있어.
많이 묻다.
집에 가자.
<laughs> 꼬질꼬질하네. <laughs> 따갑대. <laughs>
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땡 피곤해요. 왜?